안녕하세요. 동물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주인공은 바로 사자와 호랑이. 수많은 동물 중에서도 사자와 호랑이는 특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동물 중 하나인데요. 하지만 놀랍게도 이 두 대형 포유류는 생각보다 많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답니다. 우리가 몰랐던 사자와 호랑이의 놀라운 차이점 다섯 가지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외모입니다. 사자는 그 유명한 갈기로 잘 알려져 있죠. 이 갈기는 성장한 수컷 사자만 가지는 특징이며 호랑이에는 없는 특징입니다. 갈기는 사자가 싸움에서 상대를 위협하거나 또 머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반면에 호랑이는 그 유명한 줄무늬를 가지고 있어요. 이는 모든 호랑이에게 고유한 그들만의 지문 같은 것으로 각 호랑이마다 줄무늬와 위치가 조금씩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두 번째 차이점은 그들의 생활 습성입니다. 사자는 사회성 동물로 알려져 있어요. 사자들은 무리를 이루어 함께 사는데 이것은 대형 고양이 종류 중에서는 유일합니다. 사자 무리는 주로 여러 마리의 암컷 사자와 그들의 새끼, 그리고 한 두 마리의 수컷 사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반면에 호랑이는 대부분 독립성을 선호하고 대부분 혼자서 생활합니다. 새끼를 키우는 암컷 호랑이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호랑이는 넓은 영역을 독자적으로 관리하며 생활합니다. 세 번째 차이점은 그들의 서식지입니다. 사자는 사바나와 초원 등의 개방된 지역을 선호하는 반면 호랑이는 숲과 수풀이 더 많은 지역, 그리고 물가를 선호합니다. 사자는 뜨거운 아프리카 사바나 지역을 주로 서식지로 삼는데 이런 지역에서는 그들의 연한 털 색깔이 환경에 잘 녹아들어 위장 효과를 냅니다. 반면 호랑이는 주로 아시아의 다양한 숲 지역에서 발견되며 그들의 줄무늬는 숲속에서의 위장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 차이점은 수영 능력입니다. 호랑이는 뛰어난 수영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종종 물에서 먹이를 잡습니다. 실제로 호랑이는 물속에서도 아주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요. 반면에 사자는 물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수영을 잘하지 못해서 보통 물가에서 먹이를 사냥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들의 울음소리입니다. 사자의 울음소리는 멀리까지 들릴 수 있지만 호랑이의 울음소리는 상대적으로 낮고 짧아서 멀리 전달되지 않습니다. 사자의 울음소리는 무리의 다른 멤버들과 소통하거나 영역을 표시하는 데 사용되는 반면 호랑이의 울음소리는 주로 배가 고프거나 짝짓기 시즌에 사용한다고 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 알아본 사자와 호랑이의 놀라운 차이점 다섯 가지 어떠셨나요? 앞으로도 더 많은 동물들에 대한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